잠언 11장 4절입니다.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진노하시는 날, 그 진노의 날을 개인적으로 볼 때는 죽는 날을 가리키기도 할 수 있고, 공동체적으로 볼 때는 전염병, 전쟁이나 이런 상황이 발생되는 것을 가리키기도 하죠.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이러한 일이 있을 때, 나의 죽음, 전쟁이나 전염병이나 이런 일이 있을 때 재물이라는 것, 돈이 과연 나를 지켜줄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 반대로 의롭게 살면 지켜주느냐라고 우리가 되물어 볼 수도 있죠. 실상 의롭게 산다고 해서 내가 실제 겪고 있는 어려움에서 극복되는 것은 아니에요. 의롭게 사는 사람들만 전염병에 안 걸리거나 그들만 전쟁에서 피해가거나 그들만 죽지 않거나 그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롭게 살면 복을 받게 된다라는 우화나 동화 속의 내용을 모든 사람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잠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심판하실 때 어떤 사람은 자신이 그토록 노력했던 재물을 자신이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를 하나님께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 이런 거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그날에 그건 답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얻은 소득을 하나님께 자랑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신 것을 남겨야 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게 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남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의라고 말씀하신 거죠. 아브라함이 동물을 잘 키우고 롯을 구하기도 하고 열심히 살며 다른 이들을 도왔습니다. 근데 이걸 하나님께서는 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이건 의로 말미암아 나와지는 파생물이에요. 하나님이 의라고 지칭하는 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을 믿은 것, 그걸 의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의를 가지고 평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즉, 평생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랐던 사람들인 거죠.
아브라함에게는 많은 부가 있었지만 이삭이 없었다면 그 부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과 같아요. 사실 실상 오늘 그가 가진 재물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어떤 유익을 주는가? 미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가 무익해 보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을 가진 자들, 하나님의 의를 가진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그 소망을 내어놓고 죽음에 있는 사람들을 생명으로 건지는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옳으십니다라는 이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하나님께 자랑하면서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에게 주어진 일에 열심히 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내 노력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심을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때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고난과 환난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한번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가 진짜 의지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의 것이냐, 아니면 바로 나냐 하는 걸 물어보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깎이고 깎임으로 말미암아 궁극적 우리 안에 나오는 고백은 하나님, 내가 잘났고 내가 멋있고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약할 때 곧 하나님이 드러나심, 곧 하나님의 강함이 나온다 라는 걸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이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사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